안녕하세요. 가정먹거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자연드림 미니 단호박을 가지고 왔어요. 견과류가 가득한 단호박찜을 만들 거예요. 재료는 여기. 단호박을 먼저 쪄야겠죠. 잘 씻어서 통째로 찝니다. 잘 쪄졌는지 젓가락으로 쿡쿡 찔러봤어요. 어느 정도 쪄지면 안을 파서 안에 씨앗을, 호박씨를 파주면 되는데 저는 아예 자를게요. 숭. 어, 뜨거워. 그래서 씨앗을 다 제거해 줄게요. 이렇게 쑥. 씨앗을 잘 제거한 단호박에다가 이제 견과류를 넣어줄 텐데, 호박씨. 저는 견과류, 생 견과류를 써요. 그 이유는 제가 블로그에서 얘기해 드릴게요. 아몬드도 넣고 호박씨도 넣고 해바라기 씨도 넣고, 이거는 건포도예요. 건포도도 넣고, 그 다음에 아, 대추를 동글동글동글 잘랐죠. 막 굴러가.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아가베 시럽을 넣어줄게요. 단호박이 달달하지만 견과류 있는 데는 그렇게 달지 않거든요.